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죠? 어, 이번 주부터 우리 친구들 학교 다녔는데 어땠어요? 좋았죠? 우리 친구들 만나고 또 친구들과 학교에서 뛰어놀고 같이 공부도 하고 그래요. 아, 빨리 이런 어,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고 또 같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래야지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요. 자, 우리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다섯 번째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어, 그 다섯 번째 마지막 이야기예요. 오늘 제목이 뭐냐면 인정받은 사도 요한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 나누기 전에 오늘 하나님 성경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일이라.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 다시 한번 이걸 다시 한번 목사님하고 읽어볼까요? 시작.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따르고 순종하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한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에 있는 이웃 누굴까요? 이웃의 친구들, 또 교회 선생님들, 엄마, 또 어떻게 해요? 아, 교회 집사님들한테 뭐예요? 칭찬을 받는다고 그런 내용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 그런 친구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이라. 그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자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 들을 건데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What is this? What is this? 이게 무엇일까요? 이, 어, 사람들은 이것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와, 우리에게 하나씩 이런 것들을 갖고 있대요. 또 하나 힌트. 여기 여러 개를 가진 친구들도 있어요.
여러 개를 가진 친구들도 있대요. 이것을. 또 하나 아주 결정적인 힌트, 이게 뭘까요? 친구들 이것을 대신해서 사용해요. 와, 친구들은 이것을 대신해서 사용한대요. 과연 뭘까요? 그것은 바로 별명이에요. 별명. 그래요. 별명이에요. 오늘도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름 대신에 별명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갈릴리로 한번 떠나볼까요? 그래요. 갈릴리에 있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바로 야고보의 동생 요한이에요. 요한은요, 뭐예요? 요한은, 어, 요한의 뜻은 뭐냐면, 요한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요한은 또 어부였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요, 베드로와 함께 고기를 잡는 사람이었어요. 요한은요, 그래서 어, 이 사람들과 어부 생활을 열심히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어부 생활도 버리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거, 자기의 환경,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어요. 선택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제자로 따르기로, 따르기로 결정하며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와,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부드러운 음성으로 해주시는 말씀, 또 어느 날은 어떤 사람이 아팠을 때 예수님께서 그 손으로 그 사람을 만졌을 때 어떻게 해요? 나았던 아주 놀라운 경험들을 이 요한은요, 예수님의 생활했던 것, 예수님의 사역들을 옆에서 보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 요한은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또 이, 어, 예수님께서 이 요한에게 별명을 하나 붙였어요. 요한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다른 이름 하나 붙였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셨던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썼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요한은요, 너무나 과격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요한은요, 과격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런 어떤 별명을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의 별명이 있나요? 그래요. 어떤 친구는 뭐 짱구도 있을 수 있고, 어떤 친구는 뭐 쪼랑말이 될 수도 있고, 어, 그죠? 목사님은 어렸을 때 별명이 뭐라고 생각해요?
그래요. 맞아요. 어떤 친구가 자신 있게 돼지라고 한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하마라는 친구가 있어요. 목사님 어렸을 때 하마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돼지도 있었고요. 왜 하마라고 그랬을까요? 등치도 컸고 입도 커가지고 하마라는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그래요. 오늘도 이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별명을 붙여주셨는데 우레의 아들이라는 그 별명을 붙여주셨던 거예요. 어느 날 예수님과 함께 가다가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그런 일들을 벌이니까 이 요한이요, 야, 너희들은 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 내가 해야 되는데 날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너희들은 하지 못하게 해. 너희는 할 수 없어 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하지 못하게 막 방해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어요. 그래요. 요한은 아주 과격하고 자기가 어떻게 해요? 자기가 옳은 것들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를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과격한 행동을 하고 말을 했던 거예요. 또 이 요한은요, 또 어느 날은 예수님과 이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에 예루살렘에 먼저 예수님이 쉴 곳을 찾으라고 제자들을 보내주셨어요. 보내가지고 내가 쉴 곳을 한번 찾아봐 했는데 갔는데 거기에 있는 갈릴리 사람들이요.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갔는데 사마리아 마을 사람들이요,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반겨주지 않고 잘 자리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 요한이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우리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요, 반겨주지 않는 거예요. 우리 일행을 반겨주지 않아요. 예수님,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이 사람들을요, 다 불에 태워 죽여버리세요. 요한은요, 이렇게 과격하게 사람들에게 말해서 마음에 상처를 주고 힘들어하게 했어요. 그것을 본 예수님은요, 요한을 향해 꾸짖고 책망했어요. 요한아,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이 책망하며 이야기했던 거예요. 또 어느 날은요, 같이 다니는 제자들에게 아주 뭐예요? 어, 제자들 향해서 마음을 상하게 했던 적도 있어요. 예수님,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천국에 올라가실 때, 천국에 있을 때 어떻게 해요? 그 요한의 엄마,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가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 가서 이 어머니가 절하고, 예수님 있잖아요. 우리 야고보하고 요한을 하늘나라에 갔을 때 예수님 좌우에 앉혀주세요.
그렇게 해주세요 하고 이 요한을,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너무나 마음이 상했어요. 욕심이 많고 높아지려고 하고 그랬던 거예요. 다 똑같은 제자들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고 마음이 아프게 했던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어떻게 해요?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미움받을, 미움, 미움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있었나요? 어떤 친구는 자기가 백 점 맞았다고 잘난 척한 거예요. 나 일 등 했어. 백 점 맞았어. <coughs> 난 퍼펙트해 하면서 또 어떤 친구는 막 미워하는 친구가 있어요. 말로써. 어떤 친구는 화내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 반대로, 어, 반대로, 어, 백 점 맞았을 때도 아, 나 부족해. 내가 이번에 잘했어. 또 어떤 친구가 또 반대로 좋은 말만 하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화내지 않고 그럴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칭찬받고 하나님한테 인정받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서로 용서하고 싸우지 말고 서로 뭐예요? 친절하게 대하라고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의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이 인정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이 요한은요, 다른 사람에게 또 마음의 상처도 주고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꾸중도 듣고 책망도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였어요. 다른 제자들은요, 도망, 무서워가지고 다 도망갔지만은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무덤에 묻힐 때까지 그 예수님 곁에, 또 예수님 어머니 곁에서 같이 함께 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요한에게 부탁하셨어. 요한아, 나의 어머니 마리아를 좀 부탁한다.
내가 없으니까 우리 어머님을 잘 돌봐주셔. 돌봐줘야 돼. 알겠지? 하고 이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했어요. 요한은 어땠을까요? 요한은 성격이 과격했어요. 막 말도 함부로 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성품은 바뀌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요한을 믿어주고 예수님은 바뀔 것을 생각하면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했어요. 그래요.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요한은요, 어머니를, 예수님의 어머니를 잘 보살펴주고 또 잘 함께 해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요한은요, 이제 바뀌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요한은요, 예전에 우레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사랑의 사도 요한으로 바뀌었어요. 사람들에게 실천하고 사람들에게 사랑도 주고 또 섬김을 통해서 이 요한이요, 예수님을 통해서 바뀌어진 거예요. 체인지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어떻게 해요? 이제 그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런 일들, 예수님이 사람을 고쳤던, 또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것들을 기록해서 책을 썼어요. 그것이 뭔지 알아요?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을 사도 요한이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야겠다 하면서 썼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으로 돼 있던 거예요. 뿐만 아니었어요. 사도, 사도 요한은요, 예전에 같은 제자들에게 실망시켜주고 또 과격한 말들하고 마음의 상처를 줬는데 자기를 드러내려고 했는데 이제 사도 요한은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기로 했던 거예요. 섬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거기에 써있던 거 보면 자기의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만약에 자기의 이름이 나온다면 어떻게 해요? 또 다른 제자라는 말로 표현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주님께서 사랑하는 자라고 걷다가 그렇게 썼었어요. 표현하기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이제는 자기를 드러내고 잘난 척하고 과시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바뀌어졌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그 자리에 있었고 봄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요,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 후 인정받는 삶을 살고 있나요? 여러분들 예수님 만났다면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정말로 인정받는 삶을 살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여러분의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인정하세요. 여러분들을 인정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사랑과 섬김의 모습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예요? 잘난 척 했는데 어떻게 이제는 친구들을 사랑해주고 친구들을 도와주고 또 어떻게 해요? 또 공부하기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주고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었다는 거. 오늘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받는다 그래요. 여러분이 친절하고 여러분이 옳은 말하고 여러분들이 어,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보여준다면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요? 우리 이웃에게도, 엄마에게도, 선생님들에게도 칭찬받는 그런 사람이 된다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은 이제 우리의 아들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 사랑의 사도로 불려졌어요. 바뀌었어요. 체인지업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요. 이제 하나님께서 요한을 갖다가 인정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사도가 된 요한에게 아주 특별한 것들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어떤 건지 알아요? 사도 요한은요, 이제 예수님을 알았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알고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알고 그 복음을 전하다가 글쎄 감옥에 갇히고 또 매도받고 저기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를 당했어요. 여러분, 유배가 뭔지 알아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거기서 생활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요한은 그곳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그 보여준 게 뭐냐면 앞으로 믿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실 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 거, 또 심판을 어떻게 할 거라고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밧모섬에서 지금의 우리 성경책의 맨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그곳에서 기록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내용들을 책으로 쓰게 되었던 거예요. 사도 요한은 이제는 옛날에 우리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과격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제는 무엇이에요? 사랑의 사도로 완전히 체인지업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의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이 인정한다는 거예요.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오늘 요한처럼 하나님이 요한을 인정해 줬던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뭐예요? 성경 오늘 요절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섬기고 그렇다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는다고 오늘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한 주간 동안 기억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섬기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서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섬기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거 그 친구가 못할 때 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섬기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사랑과 섬김으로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이거 행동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 목사님 설교 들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아, 알았어 하는 것이 아니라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직접 가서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인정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인정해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세 가지 말씀 기억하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섬기세요. 세 번째로는 사랑과 섬김을 그대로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래서 목사님 이번 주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사랑과 섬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목사님 상기문을 만들었어요. 그 말씀을 잘 보고 여기 보면 맨 마지막에 뭐냐면 변화를 위한 십계명을 목사님이 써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십계명, 여러분 십계명 알죠? 우리 모세 우리 할아버님께서 모세 지도자가 십계명을 하나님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십계명을 줬듯이 그 십계명을 줬는데 여러분들도 십계명의 이것을 한번 지켜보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상기문을 가지고 한 주간 또 실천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이 생활하는 우리 주의 어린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대해서 배웠는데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도 바울은 예전에 우리의 아들이라고 그래서 과격한 사람이었어요. 과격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것이 변화되어서 사랑의 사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복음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change up 됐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른 사람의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우리 주의 어린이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건강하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